씨씨티비가 우리가 너무 상식적으로 범죄가 있었고 그러면 씨씨티비가 그걸 다 증명해 주지 않습니까? 웬만하면 핸드폰 내역들이 다 그것을 증명해 주고요. 그것은 검찰이 해오던 모든 수사기법 중에 하나입니다. 씨씨티비가 삼십 일이 지나서 기록이 없다라고 하는 말 어느 국민이 믿겠습니까? 그것은, 어, 그곳에 많은 사람이 오가는 장소도 아니고요. 검찰 내부의 공간입니다. 어, 포렌식하면 충분히 나올 수 있는, 어, 자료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. 씨씨티비 근거를 묻는데 이에 대해서는 제대로, 제대로 답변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. 삼십 일이 지나면, 아, 자료를 파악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. 국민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? 범죄가 있었을 때 삼십 일이 지난 뒤에 씨씨티비 내역, 포렌식을 통해서 다 나오지 않습니까? 정말 이, 어, 국기 문란의 의혹이 있는 이 사건에 관련해서 씨씨티비, 그리고 지금 우리 박범계 위원장님 말씀하셨듯이 출정 기록, 그리고 그 장소에 대한 공개, 어, 하지 못하겠다는 것은 정말 이해하거나 납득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. 그리고 이화영 전 경기도 부지사가 그런 진술을 법정에서 했던, 어, 해서 충분히 이화영 전 경기도 부지사에게 무슨 이익이 있을까라고 했을 때 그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못했습니다. 그런 것처럼 이화영 의원이, 어, 그런 진술을 하게 된 것에는 양심의 고백과 그리고 진실을 세상에 알리려고 하는 뜻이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, 어, 더 저희들은 철저히, 아, 진상을 찾아 나갈 것이고 규명해 나갈 것이고 이에 대해서 법적으로든 여러 가지 조치를 강구하게 될 것입니다. 아, 손, 손주성, 손준성 고발 사주, 이것도 국기문란 사건 만천하에 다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? 제이 탄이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예.